송파구가 2021 석촌호수 송파둘레길 단풍 낙엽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 가락 1동에서 안전한 우리마을 만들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송파구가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센터 유공자 표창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송파구 풍납 2동에서 제10회 풍납 2동민의 날 기념 후원물품 전달식을 열었습니다. 송파구 송파 1동에서 제6회 송파나루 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오색 단풍이 물든 석촌호수와 송파둘레길 일원에서 2021 석촌호수 송파둘레길 단풍 낙엽축제를 10월 29일부터 11월 7일까지 개최합니다. 자세한 소식 송파TV 이창수 리포터가 전합니다.
지난 10월 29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2021 석촌호수 송파둘레길 단풍낙엽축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 축제는 위드 코로나 시기를 앞둔 현재의 상황을 감안해 비대면 walking through 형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특히 석촌호수는 물론 50년 만에 개통된 탄천길까지 축제의 무대를 넓혀 더 많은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단풍 낙엽을 테마로 장식된 길과 포토존, 사진전을 비롯해 지역 예술가들이 함께 참여한 뮤직 트레일 랜선 음악회 등 가을 감성을 담은 다채로운 콘텐츠가 마련돼 많은 사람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구는 이번 축제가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구민들의 마음을 잇고 새로운 희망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첫 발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아름다운 가을 정취를 담은 2021 석촌호수 송파둘레길 단풍낙엽축제는 11월 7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상 송파TV 리포터 이창수입니다.
송파구 가락 1동과 삼전지구대가 지난 25일 관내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청소년 범죄 피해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안전한 우리 마을 만들기의 일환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아동 범죄 피해 사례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학교 폭력과 집단 따돌림을 겪었을 경우 대처하는 방법 등에 대해 구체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락 1동과 삼전지구대는 안전한 우리 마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향후 취약계층인 어르신들을 대상으로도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25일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센터를 운영하며 안전한 송파 만들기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센터에서 진행됐으며 의료진을 포함하여 예방접종 업무를 성실히 수행해 주신 행정지원 인력 유공자를 포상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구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위해 긴 시간 현장을 지킨 분들께 깊은 감사를 전하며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있는 시기인 만큼 앞으로도 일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 풍납 2동 행사추진위원회는 관내 취약계층과 모범 청소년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는 마음 훈훈한 나눔 전달식을 지난 28일 주민센터 다목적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달식에는 유공구민 표창 수여식도 함께 치러졌는데요. 구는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후원자와 봉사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고 기부와 나눔을 통해 온정이 넘치는 따뜻한 송파를 실천하는 풍납 2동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전달식 준비에 써주신
송파구 송파 1동에서 지난 29일 제6회 송파나루 문화제를 송파 근린공원과 송파 여성문화회관 두 곳에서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번 문화제는 위드 코로나 전환을 앞두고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는 위로와 안녕을 주제로 한 사진전부터 마을 안녕 기원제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었는데요.
함께 손맛하고 어울리고 또 막걸리 파전도 곁들이면.
구는 이번 문화제를 통해 잠시나마 주민들이 문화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받고 일상 회복의 힘을 얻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에서 2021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11월 1일부터 19일까지 3주간 진행되며 60개사의 채용 정보와 취업 지원 프로그램 등 유익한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취업을 준비 중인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신청은 박람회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희망기업 온라인 이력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송파 일자리센터 혹은 문정 비즈밸리 일자리 허브센터를 통해 문의하시면 됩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꼭 참여하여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TV 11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